안녕하세요, 토리센세입니다. 요즘 들어서 바알사원 파밍이 유행을 하면서 가뜩이나 비싼 아이템들의 가격이 더 올라갔고, 그렇기 때문에 매우 힘들게 currency를 벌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버는 divine orb의 개수는 한정되어 있는데 divine orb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계속해서 아이템 가격이 올라가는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시즌의 진행 속도를 따라가기 벅차신 초보 유저분들께서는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놓치고 계실 수 있지만 오늘 영상을 보고 조금만 알아두신다면 하루에도 몇 divine씩은 더 currency를 벌 수 있는 작고 소중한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시는 것은 디스코드의 티에프티 채널입니다. 벌크 판매 탭 쪽에서 경로석 탭을 보시게 되면 십오 티어 경로석의 가격이 여러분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알사원의 입장권과도 같은 수정수급에 있어서 십오 티어 육 모드 경로석 이상에서 두 개의 수정을 공급하게 변경이 되면서 십오 티어 경로석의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게 거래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 같이 약 여섯 장 정도의 일 divine의 거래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경로석만 모아서 판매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많은 divine을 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십오 티어 경로석은 일반적인 사냥을 진행하실 경우에 그 숫자가 웬만하면 늘어나기 때문에 창고에 그대로 쌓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 경우에 보자고 한다면 삼백육십 장 이상의 십오 티어 경로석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가격대로 환산을 한다면 경로석 가격만 육십 divine이 넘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뭐 제 경우에는 조금 다른 분들보다 더 많은 양의 경로석을 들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뭐 약간의 경로석이 여분으로 남아 있으시다고 해도 내가 사용할 것만 빼고 판매하신다면 수익이 일어나는 것은 똑같다는 말씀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유저분들께서는 사냥을 통해서 divine 하나를 드시는 것보다 경로석 여섯 개를 모으는 게 훨씬 더 빠를 겁니다. 오히려 divine보다 경로석을 노리는 쪽이 현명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바알사원 파밍 같은 경우에는 준비 시간이 너무 길고 내용도 매우 복잡합니다. 진입장벽이 너무 높다는 이야기죠. 그 전에 유행했던 심연 파밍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또 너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파밍에 어려움을 겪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경로석 자체를 파밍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먼저 서판의 경우에는 이렇게 종류에 무관하게 지도에서 발견하는 경로석 수량 증가라는 옵션이 붙을 수 있습니다. 가격도 매우 저렴하게 판매되는 경로석 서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만약 이런 서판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구매해서 사용하셔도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건데요. 여기에 경로석 자체에도 경로석 출현 확률이 높게 붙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로석을 우선적으로 사용하시면서 서판과의 시너지를 일으키신다면 많은 양의 경로석을 수급하면서 사냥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죠. 아틀라스 패시브의 경우에는 전체적인 모양이 모두 따라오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노드는 끊임없는 갈림길인데요. 지도에서 발견하는 경로석 수량을 늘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찍어주시는 것이 좋고, 이쪽에 있는 높은 길 같은 경우에는 경로석이 희귀 등급인 것까지는 상관없지만 타락할 수 있기 때문에 타락된 경로석의 가격은 가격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이 높은 길 노드는 꼭 찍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서판에서 경로석 출현 확률을 올리기 위해서 서판 효과조차 올려줘야 합니다. 여기 네 군데의 서판 효과가 올라가 있고요. 여기에 선도자 서판의 효과 두 배가 되는 힘의 잔해도 꼭 찍어주셔야 하고, 여기에 있는 경로석에 적용되는 비고정 속성의 효과 증가 옵션까지도 최대한 많이 찍어주셔야 경로석 출현 확률을 올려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처럼 약간의 준비만 가지고도 경로석을 훨씬 더 많이 파밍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가능합니다. Divine lucky drop만을 노리는 파밍보다는 훨씬 높은 수준의 파밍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티에프티 사용에 대한 부담감이 매우 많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티에프티 사용법 같은 경우에는 관련 일 타 강사라고 할 수 있는 카키카키님의 영상을 더보기란에 링크해 두도록 할 테니까요. 보시고서 따라해 보시면 금방 익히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대바알사원 시대에 여러분들께서 참여하지 못하셔서 인플레이션에 당황하시기보다는 대바알사원 시대에 꼭 맞는 경로석 파밍을 한번 진행해 보시고 조금 더 나은 currency 수급을 가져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경로석 자체를 파밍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여분의 경로석만 판매해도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사실만이라도 꼭 기억하시길 부탁드리도록 하죠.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언제나 행복한 POE 토리였습니다.